안녕하세요. 소송의 세계 오세호 변호사입니다. 오늘 다룰 주제는 민사 소장을 받으면 어떻게 대응할까입니다. 여러분 잘 알다시피 소송에는 이제 민사소송과 형사소송이 있습니다. 그 이외에 가사나 행정도 있지만 대표적으로는 이제 민사와 형사가 있죠. 형사소송은 여러분 알다시피 누군가를 처벌하기 위한 목적입니다. 그래서 이제 고소인이 경찰, 검찰, 이 수사기관에 고소장을 접수하면서 시작이 되는데요. 반면에 민사소송은 재산 등 어떤 분쟁을 해결하기 위한 거죠. 사인 간에, 국민 간에. 그래서 민사소송은 원고가 법원에 소장을 접수하면서 이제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이제 원고가 법원에 소장을 접수하는데요. 이 소장에는 이제 상대방, 즉 피고가 누군지 인적사항이 기재되어야 되고, 원고가 피고에게 무엇을 청구하는지 청구 취지가 기재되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피고는 원고에게 1억 원을 지급하라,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이제 이 청구 취지에 대한 근거, 청구 원인이 기재되어야 합니다. 만약 원고가 피고에게 1억 원을 청구한다면 청구하는 근거가 있어야 되겠죠. 그게 대여금이 될 수도 있고 손해배상이 될 수도 있을 겁니다. 이렇게 원고가 법원에 소장을 접수하고 나면 법원은 상대방 피고에게 이 소장을 우편으로 보냅니다. 우편 송달을 하는데요. 이 소장을 피고가 받아야 비로소 소송이 진행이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피고가 받지도 않았는데 피고가 모른 채로 원칙적으로는 소송을 진행할 수 없겠죠. 물론 공시송달이라는 절차도 있긴 한데 여기서는 이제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을. 그래서 원칙적으로 이제 피고가 받아야지, 소장을 받아야 소송 진행이 가능한데, 피고는 이 소장을 받으면 그 30일 이내에 답변서를 제출해야 됩니다. 즉 답변서에는 원고의 주장을 인정하는지, 청구를 인정하는지, 부인하는지, 부인한다면 왜 부인하는지 답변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근데 만약 피고가 이 30일 이내에 답변서를 제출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이제 법원이 직권으로 무변론 판결 선고기일을 지정합니다. 즉 피고가 소장을 받고도 기한 내에 답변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원고의 주장을 모두 인정한 것으로 간주를 하는 겁니다. 근데 법원이 직권으로 이렇게 선고기일을 지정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냥 이제 시간이 합일 없이 지나가는 경우가 있죠. 그 경우에는 원고가 먼저 이 판결 선고기일 지정 신청을 법원에 하기도 합니다. 즉 피고에게 소장이 송달됐고 받은 때로부터 30일이 지났는데 답변서를 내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변론 판결 선고기일을 지정해달라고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피고는 이 무변론 판결 선고기일 전까지 답변서를 제출할 수 있습니다. 즉 이 30일이 지나면 절대 답변서를 제출하지 못하는 게 아니라, 즉 무조건 패소하는 게 아니라 이 선고기일 전까지만 답변서를 제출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기존에 지정된 선고기일은 취소가 되고요. 또다시 정상적으로 소송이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이 답변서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우선 이제 형식적 답변서가 있고 구체적 실질적 답변서가 있습니다. 형식적 답변서는 뭐냐면 그냥 구체적인 내용은 기재하지 않는 겁니다. 그냥 원고의 청구를 기각해 주십시오 라고 답변하고 그 이유는 추후 제출하겠습니다 라고 간략하게 제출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구체적 실질적 답변서는 원고의 청구 기각을 구하면서 그 기각을 구하는 구체적인 이유를 서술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관련 증거도 제출하겠죠, 피고 측에서. 그래서 실무에서는 섣불리 구체적 답변서를 제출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최초 논리와 진술의 일관성이 중요하기 때문이죠. 처음에는 뭐 급한 마음에 답변을 했는데 뒤에 보니까 이게 뭐 소송 전략적으로 아니면 뭐 사실적으로 좀 번복해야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장을 받으셨을 때는 급하게 답변서를 구체적으로 내기보다는 우선 이제 변호사 상담을 받아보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어떤 유리한 증거가 있는지 불리한 증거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고 어떤 소송 전략으로 이 사건을 대응해 나갈지 좀 전략을 짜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변호사 상담 후에 일단 형식적 답변서를 제출하면 됩니다. 구체적 이유나 서술은 적지 않고 그냥 원고 청구 기각을 구합니다. 그 이유는 추후 제출하겠습니다 라고 형식적 답변서를 제출하면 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사안을 충분히 분석한 후에 구체적 답변서를 제출하면 소송을 대응함에 있어서 매우 바람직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소송의 세계 오세호 변호사입니다. 감사합니다.